안녕하십니까. 조합장 후보 기호 일 번 송호영입니다. 저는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삼십여 년간 근무하며 국가산업단지, 신도시 건설 등의 업무를 담당했었고 충청의 저출인 대청댐과 보령댐을 관리하는 등 대규모 국책사업 경험을 바탕으로 위기에 빠진 조합을 반드시 구해내겠습니다. 저에게 조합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다면 다음과 같이 조합을 이끌겠습니다. 첫째, 무엇보다도 조합사업의 빠른 준공으로 조합원님의 소중한 재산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둘째, 과거 방조 묵인되었던 불법 탈법 행위를 바로잡기 위해 신속히 전수조사를 시행하겠습니다. 셋째, 지난날 조합의 핍박 속에 밤잠 설치며 흘렸던 눈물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제가 말끔히 닦아드리겠습니다. 넷째, 삼십여 년간 대규모 국책사업을 수행해왔던 경험으로 조합사업을 정상으로 되돌리는 데 쏟아붓겠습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준비된 조합장 후보 기호 일 번 송호영입니다. 감사합니다.